감사를 잃어가는 어, 풍자적인 이야기 옛 버전 가운데 음, 어느 엄마가 유치원쯤 다니는 아이를 데리고 이웃집에 놀러를 갔습니다. 이웃집 아주머니가 이 아이에게 예쁜 사과를 하나 주었습니다. 이 아이는 생각 없이 받아서 덥석 입에 넣고 먹으려고 하는 아이를 제지하면서 엄마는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지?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한참 생각하다가 사과를 불쑥 주신 아주머니에게 내밀면서 아줌마 깎아주세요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새 버전이 나왔는데 요새는 똑같은 상황에서 이 아이가 사과를 받자마자 하는 말이 뭘 이런 걸까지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풍자적인 얘기일 것입니다. 이 세상이 감사를 잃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맥주감사주일을 지키며 나아가 나를 구원하시려고 몸버려 피 흘려주신 우리 예수님의 성찬을 대하고자 이 시간 나와 앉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에 삼 대 절기가 명시되어 있고 이 절기를 꼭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 첫째가 무교절이라고도 부르는 유월절인데 이것은 유대력으로는 니산월 정월이죠. 십오 일에 태양력으로는 삼, 사월에 해당되며 계절로는 봄에 속해져 있습니다. 왜 유월절을 지키라는 그 이유는 출애굽 구원의 기념을 감사하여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킬 절기는 칠칠절 혹은 초실절 혹은 오순절이라고도 기록하고 있는 맥추절기인데 이 절기는 유대력으로 시완월 삼 일에 태양력으로는 오, 유월에 해당되며 계절로는 여름에 속해져 있습니다. 이유는 첫 수수, 첫 추수요. 보리 추수를 맥추를 통해서 먹을 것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하며 드리라는 절기고, 세 번째 절기는 초막절 혹은 수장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장막절이라고도 하는 이 절기는 티시리월 일일에 태양력으로는 구, 시월에 해당되는데 이것은 계절적으로는 가을입니다. 지키는 이유는 초막 생활을 추억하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에 너희들이 초막, 다시 말하면 나무로 텐트를 치고 장막을 치면서 살았던 과거를 회상하고 추수감사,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농사를 져가지고 가을 추수를 거두어서 수장한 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요 세 절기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뭐겠습니까? 그 뜻은 두말할 것 없이 구원받은 성도는 감사하며 살아라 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봄, 여름, 가을 일 년 내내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고 보리 추수하여 먹을 걸 주신 걸 감사하고 가을 거둔 것에 감사하고 과거 못 살았던 것을 회상하며 감사하는 감사의 삶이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한 절의 말씀으로 오늘 본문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 감사합시다. 언제? 범사란 말은 좋으나 나쁘나, 안 되나 잘 되나, 엎어지나 자쳐지나, 밤이나 낮이나, 아멘. 어떤 경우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그냥 감사하라는 거예요. 저는 지난 오월 이십삼일 날 어, 아프리카 서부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삼십구 일을 어, 살다 보니까 지금 제가요, 어제 저녁에 밤 열두 시에 깨가지고 아무리 잘래도 잠이 안 오고 지금 곤히 잠잘 시간이라 나 설교하다 잘지 몰라. 생각을 해보세요. 아프리카 안창호 선교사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내가 귀국해가지고 가장 고통스러운 게 열한 시 예배 드릴 때 안 잘 수가 없어요. <laughs> 선교사가 와서 잠자고 있는데 고통스러워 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이제 체험적으로 느껴져 봐요. 근데 아, 제가 그 아프리카를 돌아보면서 어, 한 계속 읊조린 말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감사 감사 또 감사예요. 이게 항상 감사란 말이에요. 범사에 감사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유대인은, 유대인 남자들은 세 가지를 감사했다고 그래요. 그 첫째가 짐승이 아닌 사람으로 태어난 걸 감사했다. 여러분들 사람 맞죠? 감사하세요. 두 번째 감사, 여자가 아닌 남자로 태어난 걸 감사한다. 여자들은 어떻게 했는지 몰라. 하여튼. 세 번째가 이방인이 아닌 선민이 된 걸 감사한다. 요 세 가지 감사를 했대요. 저는 아프리카를 다녀오면서 감사, 감사, 또 감사. 요 세 가지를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맥주 감사 주일에 정말 나는 내 삶의 감사가 사라지지 않았는가? 여러분들 한번 좀 체크를 해보세요. 감사했습니까? 예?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며 감사가 회복될 때 감사 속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역사가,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있을 줄 믿습니다. 첫째로 제가 아프리카에서 감사한 것은 한국에 태어난 거 감사했어요. 시시합니까? 한번 따라하세요. 한국에 태어난 걸 감사하자. 자, 여러분들 제가 아프리카에서 이제 이거 제가 다음 다음 금요일 날은 내가 많이 보여주면서 보고 하겠지만 한번 보십시오. 이게 가난한 집 아이가 아니라 목회자 자녀입니다. 제가 오늘 저때 목회자들을 대접을 했는데 저희가 배고프다고 해서 갖다 줘가지고 하고, 우리 이재혁 선교사가 의료 박스 스무 개를 만들어서 어, 나눠주고 지금 어떻게 하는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광경을 지금 찍었어요. 여기는 말리인데 여러분들 저 모래를 여섯 시간 배를 타고 강바닥에 있는 모래를 훑어가지고 배에 싣고 올라와서 배에 있는 모래를 무추로 들어 올리는데 이 여자들이 말이에요.
여인들이 모래를 모래 채취선에서 머리로 여 나르며 써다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세숫대에다가 아기를 업고 모래를 파서 강둑으로 올리는 처절한 삶이에요.
아기를 업고 우는 아이를 업고 오는
저는 사실 정말 저거 감히 찍을 수가 없었어요.
저런 양동이로 양동이로 물속에 들어가서 모래하고 자갈을 배에 실어요.
음, 음.
저런 양동이로. 그런 것을 갖고 오면 이제 이렇게 실어 나눠서 였다가 나누면 차에 실어서 이제 현장으로.
우리 자매님들 정말 감사하세요.
아, 물속에 들어가서 모래를 퍼서.
한국에 태어난 걸.
예, 예, 예. 잠수해야 돼요, 잠수.
여러분들이 말리에 태어났으면 저래야 됩니다.
잠수를 해서.
이건 다 이제 못 쓰는 집인가?
그리고 여기는 몹티라는 곳인데 내가 그 한 그 부족들이 사는 곳을 가봤는데 흙집에서 살아요.
이 집들이 허물어진 집입니다.
벽돌집에서 무너지면 다시 보수해서 비가 오면 다시 살고, 그러면서 어느 한 가정을 들어갔습니다.
이걸 다시 고쳐서 흙벽돌로 쌓고 수리한다고 합니다.
안내를 받아가지고. 근데 저 마당에, 조그마한 마당에
뭐 흙벽돌인데요.
음,
벽돌을 찍어서 팔아서
이걸 나중에 이렇게 딱 말르면 이제 구워요.
음,
그럼 빨갛게 됩니다.
돈을 하려고 벽돌을 굽고 있는 아줌마를 보면서, 저 방입니다. 저기 방. 아이가 자고 있죠?
이들의 생활상입니다.
거기 닭도 있고 병아리도 같이. 살림 도구는 저것이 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주 험악한 산악인데 제가 그 피그미족이 사는 그곳을 가보려고 가는 가운데 여인들이 말이에요.
애기를 업고, 애기를 업고, 지금 나무를 이고
애를 업고 저 나무를 이고 그
이 높은 산을 어, 어, 생선을 손질해서 썩지 않도록 해서 어, 판매하는 도매상입니다.
어, 길을 걸어 올라가면서 저거 팔러 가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혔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시장의 생선 가게인데 생선을 냉장고가 없으니까 훈제 구워가지고 쌓아놓고 파는 생선 가게였습니다.
니제르강에서 잡은 여러 가지 생선들을, 이게 옥수수 농사를 전문하는 농토라고 합니다.
그리고 농토가 없어서 저 바위 틈에다 흙을 모아다 놓고 저기에 옥수수 강냉이를 심어서 먹고 사는 저런 사람들의 삶을 볼 수 있었고, 여기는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는 곳인데 호텔 앞에 나왔더니 아이들이 아침에 양재기 밥그릇을 들고 구걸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저 산악에 사는 아이들이 맨발로 펄펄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흙이 있는 조그만 곳에 옥수수 그루터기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우기에는 여기에 전부 농사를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묵은 호텔 앞입니다. 아이들이 아침을 얻어먹으러 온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맨발로 전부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참 눈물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저 한국에서 나서 참 감사합니다. 나도 아프리카에 나왔, 났으면은 저렇게 살 텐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산을 가다가 바나나를 먹고 껍질을 버리면, 여러분, 다이가 닭들이 모기 하나 떨어지면은 확 달라져서 그걸 뺏어가는 것처럼 아이들이 달라들어서 바나나 껍질을 갖다가 그 껍질 안에 붙어있는 그걸 핥아먹어요.
사과를 먹다 속을 버리면 잽싸게 흙 묻은 걸 주워서 털어가지고 몽땅 입에다 넣고 먹고 있는 거예요. 정말 딱해서 우리 집 사람이 호텔에서 먹다 남은 빵 조각을 가지고 나왔다가 아이들한테 나눠주다가 우리 집사람이 압사될 뻔했어요. 막, 막 달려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주기 싫어서 안 주는 게 아니라 나 돌아다니다가 주었다가는 우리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이들이 정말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 잘 살고 풍요를 누리는 거예요. 아멘. 상대적 빈곤 가운데 이뤄진 감사를 회복해야 됩니다. 어데나 수목이 우거진 나라, 사계절이 뚜렷하여 겨울에 눈을 볼 수 있고 여름에 푸르름을 볼 수 있는 이 나라. 거기 태어난 나라 아이들은 일평생 살아도 눈이 뭔지를 모르는 나라에 살고 있어요. 계곡마다 물이 흘러 넘치는 나라. 여러분, 물이 얼마나 귀한지 제가 거의 이틀에 걸쳐서 도착하여 나이지리아에 우리 이재혁 선교사 집에 들어가서 우선 몸을 닦고 싶어서 몸을 닦으려니까 물이 없어요. 자, 이렇게 정말 안타까운. 그런가 하면 우리는 수도 틀으면 확 나오죠. 아프리카에 있는 내내 물 때문에 고통을 당해봤어요. 먹거리를 풍성히 주신 이 하나님 앞에 왜 우리는 감사를 잊고 삽니까? 여러분, 감사하세요. 밥 먹을 때마다 감사하세요. 버리지 말고 감사하세요. 저는 우리 집 수돗물을 트는 것 그냥 틀어놓고 이빨 닦으면서도 막 다 틀어놓고 하는데 정말 한비야 씨 이야기가 책이 글이 생각나더라고요. 한 컵의 물이면은 충분히 닦을 수 있는데 이 물이 아프리카에 가면 얼마나 소중하게 쓰여지는데 하는 이런 걸 생각하면 우리는 아낄 수 있는 대로 아끼고 하나님이 풍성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동광교회 목사로 생을 한 생을 산 것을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제가 아프리카를 갈 수 있었고 교회, 교회에서 도우시고 또 성도님들의 정성스러운 물질, 제가 다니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선교사님들에게 힘이 되도록 함께 식사도 나누면서 교통비도 줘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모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기도가 있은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사십 일 동안 한 번도 아픈 것도 하나도 없이 그냥 풀로 이렇게 어려운 지역을 한 것은 제가 느낀 거예요. 야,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 빡세게 하는구나. 안 한 사람은 아멘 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이게 느껴져, 느껴져. 예? 아니, 제가 그냥 어, 우리 시대에 뭐 영어 교육이라는 게 그랬고, 저는 더군다나 제가 독학을 해서 영어 선생님한테 한 번도 따라 영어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내 나름대로 옛날도 가서 어디 가서 워터! 워터! 그러니까 워터가 뭔지 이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을 가리키고 워터! 그럴 때 워터 하고 갖다 줘요. 아하, 물을 워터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배운 거 아닙니까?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그리고 배터리가 뭔지 못 알아들어요. 근데 내가 저거 저 저 저 배터리 저거 줘 그러니까 배터리 그러고 갖다 줘요. 아, 배터리가 아니라 배터리구나. 아, 이런 영어 가지고 뭘 해요? 귀가 들리기가 합니까? 근데 막 어떻게 가면, 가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홍콩에서 갈아타야지요. 히드로 공항에서 갈아타야 되는데 최봉원 집사가 막 히드로 공항 엄청 세계적인 공항이라서 막 그 일, 이, 삼, 사, 오 공항이 다 터미널이 다른데 삼에서 오까지 가야 되는데 막 약도를 그려주고 그랬는데도 소용없어요. 근데 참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비행기표를 딱 사는데 영어가 현찮으시면 이 표를 달고 가세요. 그래서 뭘 하나 달아줘요. 그래서 달고 갔더니 세상에 홍콩에 내리니까 어떤 아줌마가 이영범 박미자님 <laughs> 이러고 서 있어요. 그래서 그분 따라갔더니 잘 안내를 받았어요. 그분이 조선족이라서 얘기를 하면서 영국 가면 우리 저 어, 공, 어, 항공사가 바뀌니까 잘 될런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하는데 어, 영국에 딱 내리니까 거기서도 역시 안내하는 아줌마가 딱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히드로 공항, 히드로 공항 그 그냥 내가 찾아갈랬으면 헤매다가 그 비행기 못 탔어. 그런데 그 아줌마가 인도를 해줘서 무사히 탔고, 참 순간순간 하나님이 올 때도 말이에요. 도하에서 또 갈아타야 되는데 도하에 가서 갈아타는데 갈아타는데 버스를 타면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어디서 내려야 우리 가는 비행기를 타야 된대요. 그래서 걱정스러워 가지고 중얼중얼했어요. 우리 사람. 야, 어디서 내려? 노란, 노란색이란데 노란색이 어디 찌고짜고 중얼거리니까 뒤에 어떤 청년이 걱정 마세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그래서 봤더니 어느새 한국 청년이 우리 뒤에 있어요. 알제리에서 오는데. 자, 이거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우리가 나이지리아에서 긴박한 가운데 보름을 지냈는데 떠나고 나서 나이지리아에 폭탄 테러가 일어났어요. 경찰청이 폭탄을 테러에 경찰 수십 명이 죽고 또 파괴됐어요. 세네갈에 있을 때는 우리가 거기 있는데 시위가 일어났어요. 계속 국가에서는 어 지금 어 절 보고 선생님은 지금 여행 금지 내지 제한 나라에 가 있으니까 빨리 일을 마치고 출국하세요 하고 계속 문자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 걱정이 안 되고 이렇게 잘 올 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의 기도의 덕인 줄 믿습니다. 감사해요. 그리고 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에 이르게 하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이제 저를 위해서 기도함보다 우리 이경렬 목사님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교회 목자가 바로 서고 우리 목사님이 힘을 얻어서 사역에 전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또 감사는 뭐냐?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다시 한번 감사했습니다. 천국 백성. 여러분, 저는 출생의 감사, 출생의 감사를 다시 한번 제가 아프리카에서 깨달았는데요. 우리 아버지가 나를 이씨로 태어나게 한 것도 감사하고요. 하, 셈, 함, 야벳 가운데 우리로 셈족 가운데 태어난 게 감사하고요. 아멘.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낳아주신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합니다. 내가 아프리카에 어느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으면은 그 애들이 무슨 죄가 있겠어요? 무슨 죄가 있어서 어려서부터 맨발로 돌밭 자갈밭을 뛰어다녀야 되고, 지금 어린 아이들이 말이야 막 먹어야 될 그 시기에 깡통을 들고 어디 가서 밥 한 끼를 얻어먹으려 돌아다니는 것, 그게 뭡니까 도대체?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이 땅의 것은 이 땅으로 끝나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낳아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고 이 하나님의 자녀 안에서 하늘나라의 유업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해요. 이 감사, 감사, 또 감사, 이 또 감사 부분이 하나님의 자녀 감사예요. 할렐루야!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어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이 낳아주셔서, 내가 믿고 싶어서 믿는 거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날 낳아주셔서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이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습니까? 아니잖아요. 천국 백성이 되는 것, 예수 믿는 것도 하나님이 낳아주셔서 믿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칠 절에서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니고데모가 거듭나라니까 깜짝 놀랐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육으로 난 건 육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영으로 난 것은 영으로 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영으로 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낳아주신 거듭남인 줄 믿습니다. 그 거듭남의 역사 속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인 줄 믿습니다. 내가 우리 아버지의 피를 받아서 난 것처럼 내가 영적으로 거듭남에 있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할렐루야. 영적 하나님의 자녀들의 양식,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인 줄 믿습니다. 그 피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하반절에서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고, 베드로 선생님은 베드로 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고 못 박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대에서 풍요로움 속에서 감사를 잃어버린 이런 메마른 심령들 혹 여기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나라 물가가 비싸다, 우리나라 못 살겠다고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 다 모아다가 말리에다가 한 달만 살다 오게 했으면 좋겠어요. 더군다나 자매님들, 크, 여러분들 여자로 태어난 거, 우리나라 여자로 태어난 걸 감사하세요. 신랑 돈 벌어 온다고 나무라지 마세요. 그 아프리카 신랑들은 말이 전부 나무 끓여서 차만 처먹고 앉았어. 전부 여자들은 그냥 나무에 날르고 뭐 장사하고 일하고 애 낳고, 세상에 대한민국 여자들이요 행복한 줄 아시라. <laughs> 자, 우리 이거 감사 감사 또 감사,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은 내가 이 땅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풍요롭게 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된 걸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누는 주님의 성찬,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가 회복되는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